안녕하세요. 유튜브 넘버원 축구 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칠십육 회차 결과 일 등이 나오지 않으면서 삼 회 연속으로 이월이 됐고, 제가 공유드린 최종픽은 삼 등에 적중을 하면서 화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백십만 천팔백육십 원 적중을 해서 세금을 떼고 구십칠만 칠천육백이십 원을 받았습니다. 제가 삼 등에 적중한 것뿐만 아니라 일 등이 안 나온 이월 회차에서 저희 멤버십 회원분께서 이 등에 적중을 하시면서 감사하다고 글도 남겨주셨는데, 어쨌든 제가 공유드리는 최종픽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저와 같은 적중의 기쁨을 누리고 있다는 것에 저 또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특히나 멤버십 분들 전용으로 말씀을 드렸던 오 번 이라크 대 요르단, 육 번 카타르 대 우즈베키스탄, 십이 번 북마케도니아 대 라트비아, 십삼 번 베네수엘라 대 브라질, 십사 번 파라과이 대 아르헨티나 경기가 모두 적중을 하면서 이변을 잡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드렸다라고 생각이 들고, 멤버십 분들 전용으로 말씀드린 경기들을 최종픽 영상에서 어떻게 말씀을 드렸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다들 지금 축구토토 승무패 칠십칠 회차의 경우 삼 회 연속으로 이월이 되면서 이월 금액만 이십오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큰 판이 열리게 됐는데, 칠십칠 회차 최종픽의 경우는 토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미지로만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육 회차 영상을 올려드리고 경기를 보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바로 칠십칠 회차 최종픽을 내일인 토요일 밤 열 시까지 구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대상 경기들을 분석하고 내용을 정리해서 영상을 찍고 업로드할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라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육 회차가 오늘 오전에 끝났는데 칠십칠 회차 최종픽 영상을 제대로 준비해서 영상으로 올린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다. 조회수 때문에 어거지로 영상을 올리는 건 저희 GOAL때리는TV 스타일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칠십칠 회차 제가 구매하는 최종픽은 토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미지로 공유드리겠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축구토토 승무패 칠십육 회차에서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공유드렸던 경기들 어떻게 말씀을 드렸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저는 이제부터 빠르게 최대 이월 회차인 칠십칠 회차 대상 경기들을 분석하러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십육 회차 오 번 경기였죠. 이라크 대 요르단. 자, 피파 랭킹 오십육 위 이라크와 피파 랭킹 육십사 위 요르단의 경기로 사실상 나라 이름빨로 본다면 그래도 이라크가 승리할 수 있는 경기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저는 최근 경기력을 생각해 봤을 때 요르단이 더 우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라크의 경우는 주전 공격 자원인 후세인 선수의 골 결정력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고 있지만 요르단의 얄나이메 선수의 활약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팽팽한 경기가 펼쳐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또한 양팀의 경우 이미 아시안컵에서 맞대결을 펼쳤었고 요르단이 이 대 삼으로 이라크 원정에서 승리를 하긴 했었지만 이때 이라크의 에이스 공격 자원인 후세인 선수가 잔디를 처먹는 세레머니를 하다가 옐로카드가 누적이 돼서 퇴장을 당하면서 수적인 우위를 가진 상태에서 요르단이 두 골을 추가를 하면서 극적인 승리를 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또 후세인 선수가 잔디를 처먹고 퇴장당하지 않는 이상 이라크가 홈에서 패배까지는 할 것 같진 않지만 요르단의 공격 자원들 폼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승패 갈리지 않고 무승부로 끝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라크의 단통 무승부로 선택을 했어요. 자, 육 번 경기 카타르 대 우즈베키스탄이었죠. 피파 랭킹 사십육 위 카타르와 피파 랭킹 오십팔 위 우즈베키스탄의 경기로 지난 아시안컵에서 맞대결 경기를 봤을 때 확실히 카타르가 아크람 아피프 선수와 알모에즈 알리라는 에이스 선수들을 필두로 확실히 좋아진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결과적으로 그룹 A 여섯 팀 중에서 득점이 가장 많은 걸 볼 수가 있죠. 다만 아쉬운 건 득점도 많지만 실점적인 부분에서도 그룹 A 여섯 팀 중에 가장 많은 실점을 기록 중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는 우즈베키스탄이 쇼모로도프 선수를 앞세워서 무난하게 승리를 하던가 아니면 카타르가 홈발을 받고 실점보다 더 득점을 하면서 승리를 하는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우즈베키스탄은 그룹 A에서 이 위를 기록 중으로 삼 위인 아랍에미리트와 사 위 카타르보다 승점이 육 점이나 앞서 있기 때문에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원정에서 우즈베키스탄이 똥꼬에 힘을 좀 뺐다가 카타르의 공격에 똥을 쌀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경기 카타르의 승패 투픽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 경기 북마케도니아 대 라트비아였죠. 자, 피파 랭킹 육십구 위 북마케도니아와 피파 랭킹 백삼십칠 위 라트비아의 경기로 사실상 투표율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이변을 생각할 수 있는 경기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지난 맞대결 당시에 라트비아가 홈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북마케도니아가 영 대 삼으로 승리를 기록했었고 맞대결 전적만 보더라도 북마케도니아가 라트비아를 상대로 패배를 한 적이 없었기, 없이 전승을 기록 중이죠. 그렇기 때문에 딱히 선발 라인업에 큰 변화도 없어 보이는 경기로 북마케도니아가 홈에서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경기다라고 보고 북마케도니아의 단통 승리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번 경기 베네수엘라 대 브라질. 자, 피파 랭킹 사십사 위 베네수엘라와 피파 랭킹 오 위 브라질의 경기로 누가 봐도 브라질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로 생각이 들지만 최근 브라질의 경기를 보면 어, 좀 답답한데 라는 생각이 많이 들 정도로 공격에서의 마무리가 생각보다 쉽게 되고 있지는 않죠. 또한 베네수엘라의 경우는 무승부가 가장 많은 팀으로 홈에서만큼은 우루과이와 아르헨티나를 상대로도 이 연속 무승부를 기록 중이라는 점에서 홈에서 잘 버티는 팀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브라질의 국내 배당을 보시면 일 점 사구 배당, 한마디로 사고가 난다, 사구 배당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베네수엘라의 단독 무승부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고, 저는 구매 금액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베네수엘라의 패배는 선택을 안 하지만 GOAL때리는TV 가족분들께서는 당연히 정배인 베네수엘라의 패배는 함께 가져가시는 게 정석 픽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베네수엘라의 단독 무승부로 선택을 했어요. 십사 번 경기 파라과이 대 아르헨티나, 피파 랭킹 오십오 위 파라과이와 피파 랭킹 일 위 아르헨티나의 경기로 이 경기는 뭐 사실 신이라고 불리는 사나이 메시를 믿고 아르헨티나의 승리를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파라과이의 승패 투픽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로 파라과이가 팔월 달에 구스타보 알파로 감독 선임 이후에 이 승 이 무로 패배를 기록한 적이 없었고 듣보잡 국가랑 경기를 해서 패배가 없는 게 아니라 브라질을 상대로도 승리를 했었다라는 점에서 아르헨티나라고 해서 지지 않는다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파라과이의 승패 투픽으로 간다라는 점, 그리고 아르헨티나의 경우가 유독 원정 경기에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메시도 이제 나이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신도 세월 앞에는 장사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뭐 사실상 이변을 보려면 무승부가 낫지 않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지만 배당적으로 봤을 때 파라과이의 무패보다는 승패가 더 가까운 배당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경기는 파라과이의 승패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칠십육 회차 멤버십분들 전용으로만 공유를 드렸던 최종픽 경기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 저는 서두에 말씀을 드렸듯이 칠십칠 회차 최종픽의 경우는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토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 이미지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